자, 안녕하세요. 네. 자, 스님, 탱화를 설명해 주세요 라는 질문 참 많이 받았어요, 지금까지. 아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자, 짧게 설명을 우선 해드리겠습니다. 뒤에 계신 이 탱화는 어, 아미타 부처님 후불탱이에요. 후불탱. 그래서 가운데 계시는 분이 아미타 부처님이에요. 그리고 위에 보시면 양쪽으로 이렇게 뭐 보면 화관을 안 쓰신 분들이 있어요. 일명 모자를 안 쓰신 분들 열 분이 있어요. 쉬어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예, 이분들은 부처님의 십 대 제자가 돼요. 그리고 딱 아래쪽을 보시면 이쪽에 오른쪽에 네 분, 왼쪽에 네 분 이렇게 계신 분이 있어요. 화관을 쓰시고. 어. 자, 이분들이 바로 팔보살입니다. 근데 이쪽에 계신 분은 쉽게 말하면 한 분은 화관을 안 쓰신 분이 있죠. 어, 머리 색깔 희한하실 거예요. 자, 그분이 바로 지장보살님이시고요. 그분까지 합해서 팔보살님이 되시고요. 그리고 양쪽 탱화 네 귀퉁이에 보면 뭐 칼도 들고 뭐 어, 비파도 들고 뭐 탑도 들고 이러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. 자, 이분들이 바로 사 대 천왕입니다. 자, 짧게 설명을 드렸어요. 다음에 어, 시간을 내서 부처님의 십 대 제자에 대해서, 그리고 팔보살님에 대해서, 또는 사 대 천왕님에 대해서 설명을 따로따로 갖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